네, CEO유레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설명을 드렸던 게 이제 회사가 어려운 상황으로 처했을 때, 쉽게 얘기하면은 뭔가 혁신이 필요한 상황이 됐을 때 혁신이 필요한지 안 한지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파악한 다음에 새로운 방향 내지는 방법을 갖다가 설계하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새로운 방향을 이제 설계를 했으면 흔한 경우 이제 오픈을 한다 그러죠. 왜냐하면은 혁신이라는 것이 그냥 설계로만 끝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시스템까지 만드는 작업이 이제 후속으로 이어지니까요. 그래서 새로운 프로세스대로 일하겠다고 하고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 오픈을 하면서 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앞으로 한 3주에 걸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했었던 게 새로운 안을 설계를 다 끝났고 개발도 다 끝났어요. 그래서 새로운 프로세스를 오픈을 하게 되는데, 흔히 우리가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을 하죠. 이제 이렇게 바다에 떠 있는, 근데 빙산이 보이는 부분만 보이지 밑에 있는 거는 더 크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보이는 부분은 우리가 as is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파도가 출렁이다 보면은 밑에 보이기도 하고 덜 보이기도 하죠. 그러면 안 보이는 부분이 우리가 새로이 하려고 하는 to be 부분이라고 해보죠. 그러면은 엄밀하게 따져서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생각했던 to be는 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o be를 전부 다를 못 보고 출렁출렁거리면서 잠깐 잠깐 보이는 그러한 부분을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to be라고 생각을 했었고, 진짜 to be는 아직은 우리가 해보지도 않았으니까는 못 보게 되는, 해서 빙산의 일각이기 때문에 아직 모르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제 이제 경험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뭔가 새로운 거를 전산이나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하게 될 때 겪게 되는 간단한 사례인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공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물건들이 매달려서 지나가게 되고 여기서 검사를 합니다. 흘러가는 방향은 이렇죠. 검사를 한 다음에 불량이면은 폐기, 그냥 버리고, 양품일 경우에는 여기 다시 얹어서 흘러가고, 이러한 공정이 있었습니다. 만약의 경우 앞에 공정에서 문제가 있거나 뒷공정에 문제가 있을 때는 이 벨트는 지나갈 수 없게 되는데 물건은 계속 들어오다 보면은 이 사람들이 이거를 또 이렇게 쌓아놔요. 제품들을 쌓아놓고 있다가 이걸 또 나중에 이동을 해요. 어딘지 모르는 장소로다가. 이걸 이제 흔히 얘기하는 실적을 적는다고 하죠. 특정 양식에다가 뭐 시간, 뭐 그 다음에 뭐 개수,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걸 만들어요. 그러면은 보세요. 이거를 다 일일이 손으로 카운트를 하고 하니까 교대 근무를 할 때 실적을 서로들 인수인계를 받아야 되는데 저거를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숫자를 세고 기록을 하고 또 틀리면은 맞추고 이런 작업을 하느라고 퇴근 시간이 돼서도 못하는 경우들이 나와요. 퇴근 시간에 쫓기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걸 수량을 일일이 사람이 카운트를 하고 손으로 기록을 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게 부정확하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계속해서 시간만 낭비되고 몇 개 깨졌는지도 모르고 몇 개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제일 안 좋은 거는 이렇게 해서 딴 데 옮겨 놓는 이유가 나중에 자기들이 실적이 안 좋았을 때 그것을 꺼내다가 채워넣는 아주 부정직한 경우가 생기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도 사실 확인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했냐 하면은 지나갈 때마다 흔히 요즘도 있지만은 빔 센서가 양쪽에서 이제 해갖고 카운트를 하도록 하나씩 하나씩 지나가는 게 다 카운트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100개가 들어왔는데 5개 깨졌다? 그러면은 95개는 지나간 거다. 그럼 나중에 실적을 비교해 보면은 차이 나면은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전산화를 해서 이 수작업으로 하던 장표도 전산으로다가 자동으로 나올 수 있게 프로세스를 바꾼 거죠. 그럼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좋아요? 숫자 지나가는 거 신경 안 쓰고 내가 한 것만큼 하면은 정해진 시간대로 딱 나오고 그거에 따라서 인수인계하면은 이러한 교대 시간 단축도 하고 빨리 집에 갈 수 있고 한데 이게 이상하게 안 맞는다는 거예요. 왜 안 맞느냐? 기계는 다 이상 없는데 해서 같이 가서 확인을 하면은 맞아요. 근데 또 나중에 다시 확인해서 시켜주고서는 돌아와서 작업실에 앉아 있으면은 나중에 또 안 맞는다는 거예요. 숫자가 100개가 지나갔는데 왜 200개가 지나갔다고 나오냐. 우리가 그 시간에 200개씩 만들어낼 수 없는데. 그래갖고 나중에 우연치 않게 한 작업자가 발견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 뭘 <laughs> 짱구를 굴렸냐면은 이 빔 센서에 있는 곳에 막대기를 갖다 놓고서는 자동으로 오리락 내리락 하니까는 빔 센서는 이거 왔네? 카운트, 카운트. 이러한 저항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아무리 내가 설계를 한다고 해도 이러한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행동을 어떻게 다 카운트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시스템을 아무리 훌륭하게 설계를 하고 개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실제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은 확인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지껏 잘못해왔던 거는 뭐냐면은 시스템을 오픈하고 나면은 새로운 시스템 사용에 익숙해지라는 것만을 강조를 많이 하죠. 그래서 한 3개월 동안 막 난리를 치면서 써라 그러면은 일단 사람들이 아, 알았어 하고서는 못 이기는 척 하고서는 씁니다. 그러면 시스템 사용이 이제 웬만큼 되면은 안정화 끝났다고 하면서 철수하죠. 그럼 그게 끝이 아니죠. 시간이 흐를수록 다시 원위치가 되죠. 이러한 문제를 고치는 방법을 갖다가 앞으로 3주 동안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그것을 우리도 인정을 해야 돼요. 오픈을 했을 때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저항이 오거든요. 뭔가 내가 갖고 있는 기존의 기득권이라든지 방법 이런 것들이 손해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이게 나오죠. 자동으로 해서 깨끗이 해주겠다고 그랬는데 처음에 시스템을 오픈을 하거나 프로세스를 바꿔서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이러한 식으로 생각 못했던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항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빌미로 물고 늘어지는 거죠. 근데 경영진이나 리더들은 그 상황에 현혹되시지 말고 문제의 원인이 뭔지, 기존에 하던 거에 대한 저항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파악을 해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가야지 되는 게 우선 오픈을 하자마자 필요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그러면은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습니다.